메이저리그 전경기 리뷰를 한눈에 오늘의 MLB 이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만나보세요. 지난해 내셔널리그 엠브이피를 수상한 오타니가 시상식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. 어떤 이유에서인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지난 이십육 일 전미 야구기자협회 백 주년 기념 그리고 시상식이 미국 뉴욕에서 열렸는데요. 매년 일월 어, 열리는 이 행사는 전년도 양대리그 사이영상, 뭐 엠브이피를 비롯한 여러 선수들에게 이제 상과 트로피를 안기는 이 최대 전미 시상식이잖아요.
그렇습니다. 엠브이피는 물론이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신인왕, 사이영상 수상자, 올해의 감독 등 야구계 슈퍼스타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이는 축제의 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이 양대 리그에서 모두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하면서 사이영상을 받은 두 투수 타릭 스쿠발 그리고 이제 크리스 세일 선수도 수상 소감을 밝혔고요. 가장 빛나는 또 신인이 됐었던 이 양키스의 루이스 힐 그리고 폴 스킨스 피츠버그 선수죠. 역시도 참석해서 자리를 빛내줬습니다.
아, 그리고 클리블랜드의 스티븐 보트 감독과 밀워키의 이 팻 머피 감독도, 어, 모두 지난해 처음으로 이 지휘봉을 잡았지만 이 뛰어난 리더십을 바탕으로 양대 중부리그 우승을 이끌어낸 공로를 인정받으면서 올해 감독상을 수상을 할 수가 있었었죠.
그렇습니다. 뭐 별 중에 별이 모인 자리에서 당연히 가장 많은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선수는 바로 오타니일 텐데요. 오타니 선수 지난해 십 년 칠억 달러의 계약을 통해서 엘에이 다저스로 이적한 다음 역사상 첫 오십 홈런 오십 도루를 달성하면서 개인 통산 세 번째 엠브이피를 또 수상을 했습니다.
어, 오타니는 이천이십일 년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이어서 올해도 만장일치로 엠브이피를 수상하면서 메이저리그 역사상 없었던 세 차례 만장일치 MVP 기록을 새로 섰습니다. 하지만 이 오타니는 시상식에 참석하는 대신에 영상을 통해서 이 수상 소감을 대신 전했는데요.
그렇습니다. 영상 속에서 오타니 선수 올해 시상식에 참석하지 못해서 유감이라면서요. 최근 엘에이에 난 엄청난 산불이 우리 모두에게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우리 가족 역시도 여러 가지 이유로 참석이 어려웠다라고 이제 양해를 구했습니다. 이어서 이 집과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모든 가족, 화재로 피해를 본 모든 사람, 집을 잃은 모든 동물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요.
어, 이어서 오타니는 지난해에는 여러모로 특별했고 감사할 분들이 많았다. 어, 먼저 역사적인 팀에서 뛸 수 있는 기회를 준 다저스 구단 모두에게 감사를 전한다라면서, 어, 이 상을 엘에이 도시 전체와 산불을 진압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영웅적인 모든 소방관에게 바치고 싶다. 우리가 굳건하게 단결하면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라고 전했습니다.
그렇습니다. 뭐 여러분들께서도 다 아시겠습니다만 이달 들어서 발생한 엘에이 지역 산불, 지역사회에 정말 막대한 피해를 또 줬는데요. 이번 산불의 피해 면적을 모두 합치면 백구십삼 점 팔 제곱킬로미터로 서울시 면적의 무려 삼분의 일에 달하는 규모라고 합니다.
네, 삼 주 동안 산불이 이어지면서 최소 스물여덟 명이 사망을 했고, 어, 수십만 명의 이재, 이재민이 발생한 상황입니다. 이 지역사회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은 오타니는 이미 지난 십칠 일 엘에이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해서 오십만 달러, 우리나라 돈으로 했을 때는 칠억 원이 넘는 돈을 기부한 적이 있었죠.
그렇습니다. 뭐 오타니 선수의 기부 당연하게도 이번에도 처음이 아닌데요. 지난해 일월 이 일본 노토를 때린 강진 피해 복구를 위해서 다저스와 공동으로 백만 달러를 또 기부를 했었고, 자신의 스폰서 그룹들과 함께 손을 잡아서 일본의 어린이들에게 또 글러브, 매트리스 등을 선물하면서 선행을 이어왔었습니다. 이번 엘에이 산불 피해에도 역시 오타니 선수 마음이 또 굉장히 아팠겠죠. 그래서 또 이렇게 기부까지, 그리고 이 수상 소감까지도 계속 이어가는 또 모습입니다.
어, 지난해 십일월 왼쪽 어깨 관절와순 파열을 치료하는 수술을 받은 오타니는 이 재활과 함께 새 시즌을 준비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타자로서는 무리 없이, 어, 삼월 중순에, 어, 이제 도쿄에서 열리는 도쿄 시리즈 개막전에 이 참석을 할 수가 있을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만 이 투수 등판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요.
그렇습니다. 이 팔꿈치 수술로 멈췄었던 오타니의 투타 경험이 다시 시작되는 해인 만큼 다저스 구단 오타니가 무리하지 않도록 오월 이후부터 선발 로테이션에 또 합류할 수 있게 한다라는 입장이네요.
어, 지난해 오타니는 이 타자에만 전념하며 어떤 모습을 보여줄까에 대해서 답을 내렸잖아요. 올해는, 어, 다시 써내려갈 이 투타 겸업의 역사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.
그렇습니다. 다저스 역시도 이 스넬, 콘포토, 테오스카, 김혜성, 사사키 로키에 이어서 스캇까지 품으면서 엄청난 전력 보강을 이어가고 있는 만큼 이십일 세기 한 번도 없었었던 월드시리즈 연패를 이뤄낼지도 또 주목할 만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께서도 이번 영상을 보시고 또 여러 가지 생각 느끼셨을 것 같아요. 역시 오타니 선수의 인성 뭐 엠브이피급 아니겠습니까?
음. 그렇죠. 실력뿐만 아니라 인성 역시도 엠브이피급인 이 오타니 선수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요. 이 사실 이번 시상식 불참에는 에런 저지 선수와 마찬가지로 이제 오타니 같은 경우에도, 어, 이제 아내가 임신을 하면서 이 자리를 지켜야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, 아, 순산하기 바라고 앞으로도 오타니가 뛰어난 활약을 통해서 메이저리그 팬들을 기쁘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맞아요. 그렇습니다. 그리고 저희 오늘 영상 유익하다고 느끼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을 드리면서요. 저희는 또 다른 소식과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I'm ready, I'm ready, I'm ready, I'm ready to go. I'm ready to go.